일단 사전 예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서버로 가고 요정 잣근성.
이것이 바로 에오스 블랙이다. 더 위험한 엠엠오알피지 에오스 블랙.
자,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블루포션 게임즈 대표 정재목입니다. 전작인 에오스 레드는 가장 위험한 엠엠오알피지라는 컨셉으로 피케이를 강조한 정통 엠엠오알피지입니다. 글로벌 다운로드 사백만 달성과 함께 양대 스토어 인기순위 일 위, 구글 스토어 매출 이 위에 오르는 등 유저분들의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에오스 레드에 보내주신 성원에 힘입어 아이피를 계승한 엠엠오알피지를 개발했고, 이렇게 에오스 블랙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에오스 블랙은 전작에서 검증된 컨텐츠의 재미는 물론 오직 에오스 블랙이기에 가능한 새로운 피케이의 재미를 더했습니다. 더 위험한 엠엠오알피지라는 슬로건에서도 알 수 있듯이 에오스 블랙을 통해 유저분들은 끊임없는 분쟁과 다양한 피케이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엠엠오알피지 본연의 재미 요소를 계속 추가할 예정인데요. 이를 위해 지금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다양한 업데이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저들의 생각하는 게임의 가치는 서비스의 영속성과 일관성 있는 운영이라고 봅니다. 게임에 시간과 비용, 더 나아가 정서적인 측면까지 투자하는 유저 입장에서의 선택지는 장기간 서비스할 수 있는 운영 경험과 유저에 대한 존중이 있는 개발사이냐가 무엇보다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에오스 레드의 약 오 년간의 라이브 운영 경험과 유저와의 소통 노력, 그리고 블랙만의 탄탄한 컨텐츠 간 짜임새, 전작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게임성은 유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거라 확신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에오스 블랙과 함께 더 많은 유저분들이 한층 더 발전된 피케이와 대규모 전투를 통해 새로운 즐거움을 경험하시길 바라며, 이를 위해 지금 이 순간도 블루포션 게임즈 임직원 모두가 불철주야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오스 블랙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오스 블랙은 에오스 레드 및 블루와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고 에오스 레드의 시스템을 계승하였습니다. 전작의 시스템을 단순히 계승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향상된 그래픽, 게임 내 편의 기능을 추가하여 보다 개선된 유저 경험을 제공해드리고자 하였습니다. 추가된 편의 기능 중 하나인 managing mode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Managing mode는 온라인뿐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언제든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managing mode 사용 시 유저가 원하는 세팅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supporting mode도 함께 지원됩니다. 이렇듯 한층 업그레이드된 에오스 블랙은 에오스 레드를 경험해 보셨던 유저분들에게는 친근한 재미를, 처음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는 새로운 재미를 드릴 것이라 자신합니다. 에오스 블랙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가장 특별한 요소는 아무래도 치욕 시스템이 아닐까 합니다. 치욕 시스템은 봉인전이라는 일 대일 전투 콘텐츠를 통해 패배자들에게 부여되는 페널티 시스템인데요. 패배자는 장비가 봉인되어 일정 기간 동안 장비를 사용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고 캐릭터에게 시각적으로 표시하게 됩니다. 또한 승자는 패자에게 치욕을 줄 수 있는데 승자가 패자를 일정 시간 동안 노예처럼 끌고 다니거나 특정 필드 내 장치에 가두고 상호작용을 통해 치욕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단순히 승패만 결정되는 기존의 피브이피 컨텐츠에서 나아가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치욕을 선사할 수 있다는 점이 에오스 블랙의 가장 차별화되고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시스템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에오스 블랙만의 가장 독특한 시스템은 패배자에게 직접적인 치욕을 선사하는 치욕 시스템 외에도 전투에 승리를 하면 재화와 장비를 얻을 수 있는 전리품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치욕적인 경험을 한 패배자들은 복수 시스템을 통해 치욕을 되갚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분쟁이 끊임없이 이어질 수 있도록 피케이 특화 던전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에오스 블랙을 플레이하시는 내내 하드코어 엠엠오알피지 본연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에오스 블랙의 컨셉은 더 위험한 엠엠오알피지입니다. 기존의 전투 시스템에 치욕과 봉인전 등 에오스 블랙만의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여 보다 박진감 넘치는 전투와 전투에서 오는 희열을 극한까지 느껴지도록 준비하였습니다. 무과금 및 소과금 유저분들도 이러한 극한의 재미를 즐기실 수 있도록 많은 인게임 이벤트와 보상을 준비하였으니 에오스 블랙을 재미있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무과금이나 소과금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냐 아니냐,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에오스 블랙은 대검을 사용하는 전사 클래스 워리어, 활을 사용하는 궁수 클래스 아처, 그리고 지팡이를 사용하는 마법사 클래스 소서리스, 권갑을 사용하는 권법가 클래스 파이터, 총 네 종의 클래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워리어는 타고난 힘과 체력으로 전투에 앞장서는 전사 클래스입니다. 추천 스탯은 힘이며 대검을 활용한 공격 스킬 및 각종 방어 계열 버프에 특화되어 어떤 상대도 정면으로 맞설 수 있으며 근접 전투를 선호합니다. 아처는 빠른 민첩성을 바탕으로 한 원거리 공격에 특화된 궁수 클래스입니다. 추천 스탯은 민첩이며 활 공격에 특화된 공격, 버프 스킬은 물론 각종 디버프 스킬로 상대를 약화시킬 수 있어 딜러 및 전투 지원 역할이 모두 가능합니다. 소서리스는 높은 마력으로 다양한 마법을 다루는 마법사 클래스입니다. 추천 스탯은 지능이며 강력한 마법으로 상대를 공격하거나 각종 버프와 치료 스킬로 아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파이터는 끊임없는 수련을 통해 육체를 극한까지 끌어올린 권법가 클래스입니다. 추천 스탯은 체력이며 단련된 육체를 극대화한 버프 스킬로 최전방에서 아군을 수호하는 탱커 역할을 수행합니다. 각 클래스들은 대검, 활, 지팡이, 권갑 등 주무기 외에도 단검, 활, 창 등 보조무기를 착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워리어는 주무기로 대검을, 보조무기로 창과 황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보조무기를 활용하여 대검의 공격이 닿지 않는 전투 상황에서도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치욕 시스템을 통해 예상하셨겠지만 에오스 블랙에서 가장 중요한 콘텐츠는 역시 피브이피입니다. 끊임없는 분쟁과 치욕, 복수가 반복될 봉인전 외에도 공성전, 영지전 등 다대다 피브이피 콘텐츠 또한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바랍니다.
일단 사전 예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서버로 가고 요정 잣근성.
더 위험한 엠엠오알피지 에오스블랙.